왠지 눈팅하면 내가 답답하거든. 백 퍼센트 이온 트롤. 아, 하지 마.
아니 근데 오늘 오늘 거기 갔지 않을까?
아니야, 아들이랑 놀러 했잖아.
아,
하은이랑 은결이랑 놀러 가는 거 같던데.
그 뭐였지? 예린이가 해줘.
안녕하세요. 공지님, 항상 있어. 철학다 해볼 거예요. 철판 아이스크림.
어씨.
<clears throat>
뭐
험.
하흠. 이걸로 할까?
와이파이가 안 돼서 못 들어가.
아니야.
뭘로 해볼까?
음, 혹시 너무 아깝고 이거 이거 이거.
이거?
끄덕끄덕.
꽤 괜찮겠다.
얘, 얘 뭔가 아깝지 않게 <laughs> 생겼어.
맞아.
여보세요? 예나요. 어디서 사기를 쳐.
사기를 치고 있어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액괴인데 액괴로 내가 좋아 그렇게 좋아하는 액괴는 아니지만 느낌이 좋아요. 하지만 이거 지혜랑 철았다 했던 액괴랑 또 섞은 거야.
아, 진짜?
응, 이거야. 이거.
진짜?
응, 레알. 근데 다시 철았다로 하게 되네. 벅. 하지만 저는 베이스는 물이랍니다.
베이스가 없는 자.
아, 베이스를 만들려고 했는데
그럼 왜 굳이
왠지 손을 걷어야 될 것 같아.
공지님밖에 없어. 공지.
공...
물이 물 너무 많이 부으신 거.
아니야, 괜찮아.
그래, 원래 철았다는 느낌이죠.
맞아, 느낌적이어야 돼.
느낌, 느낌 멈추라면 멈춰야 돼.
맞아, 느낌이 멈추라면은 이거 종료해야 돼.
스탑 안녕히 계세요. 끝. 시작하자마자 느낌 안 좋아.
아니 근데 이거 채팅 어떻게 해?
채팅, 그 실시간 채팅 있는데.
나 없던데.
다 있는데.
봐봐. 이건 채팅 보는 거고 내가 채팅 보낼 수 있는 건 메시지 입력 가격이.
근데 내가 채팅하는 내가 채팅 보내는 거.
그러니까 여기 딱 들어가잖아.
아니 그러니까 내가
그러면
응.
아 그 새우는? 그러고 보니까 새우.
저기 있죠.
이거?
아니 내가 사준 거거든.
새우가 있어?
근데 거의 다 죽었을 것 같아. 저거 지금 스포이드가 막혔어.
왜?
몰라. 심지어 많이 하지도 않았는데.
나는 나만 새우 안 보이네.
물 너무 많이 부으신 것 같다 아마.
새우가 어디
아니다. 뭉치고 있다 지금.
어디 있어 새우?
새우 저기 지금.
저기 집 모양 있잖아.
아 이거야?
어.
집 모양이야. 지금 당연히 가려서 안 보이지.
안 보이는데?
물 안 해? 로운이가 물 안 갈아?
줬어.
아니, 물 안에, 안에 새우가 안 보여요.
그건 네가 시력이 안 좋아서 그래.
아닌데?
새우 엄청.
아니면 네가 잘 안 봐서 그럴걸?
아니, 새우가 엄청 작아.
맞아, 엄청 작아. 쪼꼬미.
심각해.
심각하게 작고 완전 조금 조금 움직여.
맞아. 정말 미세하게.
지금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지는 않아요. 왜냐고요?
맞는 것 같아요.
제가 물풀이 있으니까요. 오!
만지게?
오, 느낌은 좋아.
느낌이 좋다고?
이거 그냥 잘 맞는
근데 난 손 안 묻어.
나 초콜릿 쓰는 거 아니야?
거 같은데, 이거.
응, 그래? 그거 만지지 마, 우리 동생 거야.
응.
저거 느낌 진짜 안 좋거든.
이거는?
그거 완전 꽉 차있어. 그거 만지지 마.
그러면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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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멜로니, 멜로니로 했잖아.
그거 만지지 마, 물기 있어.
이건? 이거.
그거 만져도 돼.
나 얘 만져도 돼?
하지만 너네, 너의 손에 묻을 거야.
얘 만져도 돼?
아니야.
어, 그 손에 완전히 안 묻어.
아, 나 그거 만져볼래. 아, 나, 아, 내 진짜 손 안 묻는 거 뭐 있어?
야, 내가 먼저 만질 거다! 어, 이거 느낌 좋아.
그거 느낌 되게 좋아.
손 안 묻는 걸 찾아야 돼.
근데 손에 약간 묻어.
어디지?
<laughs> 아주 약간 묻어.
어디 줘봐.
왜냐면 그건 내가 좀 물에 추가해가지고 엄청 많이, 엄청 많이 추가해서.
그러니까 좀 묻어. 좀 묻어요.
근데 난 안 묻어.
민정씨.
나도.
민정씨가 아까 만지려고 했던 거 이거지.
응. 아니, 어, 맞을걸?
손에 안 묻는데 하나도?
핑크색이, 아니 그거 아니야.
이거였어.
핑크색이야.
그래?
하지만 나한테는 안 묻어. 왜 안 해?
우리한테만.
샤베트다. 샤베트 왜 색깔이 저렇게 됐어?
내가
응.
청소용 액괴로 사용하다 저렇게 됐어.
Oh my god.
하지만 삼천 원짜리야.
Oh my.
내가 좋아하던 샤베트가. 어, 이거 손에 잘 묻는다. 생각보다.
떼어야겠어.
아이씨. 물풀소리 똑소리야, 똑소리.
일도 안 나는데 뭔 똥소리야.
아까 무슨 소리 났어? 푸식. 이렇게 방으로 방구 소리가 나.
물풀 소리 아니야.
그래?
액괴 소리야.
아, 그런가?
이 방구 소리 아니야.
아.
그 액괴 그냥 통에서 만질 때 갑자기 방구 소리 빡 하고 날 때 있어.
얘 왜 이렇게 됐어요, 님? 님, 님, 이거 왜 이렇게 됐어요? 여기 왜 찌그러졌어?
어, 그 우리 동생 건데 문제는 저거 전자레인지에 넣었더니 저렇게 됐대.
응.
하, 하지만 난 알고 있었어.
전, 전자레인지에 넣었다고?
어.
너 이거 만져봐.
이거, 이거, 이거 청소액괴로 썼다던 그 샤베트지?
근데 너 손에 묻은 거 같다?
아!
아니야.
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이야, 손에 너무 잘 묻는데요?
그러니까.
안 묻는데. 보여줘?
잘 묻는데?
잘 묻는데.
이거 누가 안 묻어, 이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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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내 옷에 묻었잖아, 이게.
떼어줬잖아. 밥 멍충아.
내가 뗀 거야. 나 손, 내가 손으로 뗀 거란 말이야.
그러니까 떼어줬잖아. 어쨌든.
이거 만져봐도 됩니까?
완전 느낌 짱 좋아 근데.
이거 만져봐도 돼?
그거 백 퍼센트 묻는다. 나도 약간 살짝 묻을랑 말랑 하는 게 그거야.
이건?
그거 안 묻어. 하지만 그 청소용 액괴를 사용하면 난 뒤져.
그 우리 동생 거거든.
나 지금 손에 너무 묻었거든? 청소용 액괴 있나요?
음. 저건데요?
이거.
음, 자기요?
청소용 액괴도 못 내요, 저희.
음, <laughs> 음,
저기
저 투명 모짜렐라 치즈 젤리.
음,
안 돼.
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뭔 소리야?
뭔 소리야?
아니, 이게 저기 있는 거 아니야? 네 옆에 있는.
아, 저건 투명 모짜렐라가 아니고 투명 모짜렐라에다가 그냥 넣은 거야.
뭐가? 뭐가? 뭐? 이, 인거?
응.
이 투명 모짜렐라 치즈 아닌데.
아, 그냥 겉에 써 있는 거 말하면 돼.
그냥 겉에 써있는 것 봐. 얘는 액괴의 이름을 다 알기 때문에 추파처럼
이거는 이거는 그건데 식빵 액괴야. 식빵 액괴.
아무도 안 왔어.
내가 지었어.
식빵 액괴.
<laughs> 아니.
누구 왔어?
그냥 팁이라는 거야.
괜찮아.
인정아. 이, 이 바지 묻었다.
이건 무슨 액괴였더라?
그건 그거 느낌 좀 좋던데.
묻어?
안 묻어?
나 만져볼래.
난 안 묻어.
나 만져볼래.
근데 넌 묻을 수 있어.
나도 안 묻는데?
아, 그래서 그,
근데 이것도 청소용 액괴야.
저게 필요하다.
잠깐 나 먼저 만져볼게.
하지만 너의 손에 묻을 수 있다.
맞아, 너 손에 묻을 수 있다.
안 묻어.
어, 그럼 나 만질래. 잠깐만. 나 지금 손이 엄청.
아니, 그거 공중에서 만지면 엄청 묻는데. 지금 너처럼.
말을 해줘.
엄마를 해줘야지. 나 좀 만져봐.
<gasps> 왜 이렇게 느낌 좋아졌니?
그잖아. 나도 줘.
분명 액점이었던 걸로 기억나는데? 내 생각에는?
몇 점이었어, 걔가?
응, 액점이야.
응. 네가 물을 얼마나 넣었으면 그렇게 됐겠니, 걔가.
액점은
생각을 해봐라, 친구야.
물 엄청 많이 넣는데.
약간 살짝 손에 묻는다.
음, 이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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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잘 되던데? 하나도 안 묻는데? 민정아, 너 손이 약간 진짜 열이 많나 봐.
뜨거워. 뜨거워.
근데 뜨겁다고 해도 그 정도로 묻진 않을 것 같은데, 이 친구가.
그러니까.
이 친구가
민정아, 그러면 이, 그게 뜨거, 뜨거워서 묻는 거라면 그럼 난 왜 이거 묻는 거니?
음.
심지어 나는 그렇게 뜨겁지도 않은데.
그럼 나는 더 묻겠지?
그냥. 근데 얘는 공중에서 만져도 그렇게 묻진 않아.
맞아.
안 묻네.
어?
<laughs> 띠로리.
아니야, 들어온 사람이 없었어. 다시.